올해 34 여자입니다. 남친은 제 친구의 회사 후배였습니다. 친구와 저녁 식사 자리에서 우연히 만나게 됐습니다. 그때 당시 저는 외국에서 대학원을 마치고 한국에 들어와 재취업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시기라 누구를 만나서 연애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남친이 3달가량을 꾸준하게 저에게 관심을 표현해왔고 이렇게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이라면 만나봐도 되겠다 싶은 생각에 연애를 하게 되었어요. 저는 만남을 시작하면서부터 당분간 결혼 생각이 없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부모님께서 제 결혼 자금으로 모아두신 돈과 제가 모은 돈을 가지고 간 유학이기 때문에 더 이상 부모님께 손 벌릴 염치도 없고 지금은 커리어를 쌓아야 할 시기라 결혼할 생각이 있다면 만나지 않는 게 좋다고 말했습니다. 남친 역시 괜찮다며 본인도 아직은 결혼할 생각이 없다 하여 그렇게 만남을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8개월쯤 되었을 때 저에게 갑작스럽게 프로포즈를 하더라고요. 저는 당황스러워 나는 지금 당장 결혼 자금이 없고 연애 전에도 이야기하지 않았냐 했더니 괜찮다며 본인이 8천 정도를 모아놨고 부모님이 집도 해주기로 했다며 저는 몸만 오면 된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저는 미안한데 그럴 수 없으니 헤어지자고 했지만 본인보다 제 연봉이 2배 정도 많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똑같으니 상관없다고 하는 말에 저는 남친이 이렇게 생각해주고 있다는 것에 고마움을 느껴 결혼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저희 부모님께 결혼하고 싶다고 말씀드리니 너무 감사하게도 5천만 원을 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 당시 취업한 지 얼마 안 되어서 2천만 원 정도를 모아 7천만 원을 결혼 자금으로 쓸 수 있었습니다. 저는 서울에서 태어나 초등학교만 한국에서 나오고 중고등학교와 대학교를 모두 외국에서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와 대기업에 취업해 직장 생활 5년 정도 하다 다시 외국에서 대학원을 마치고 작년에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운이 좋게도 한국에 귀국해서 외국계 본사에 재취업이 되어 한국지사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가고 싶었던 회사였고 한국에서 일하고 있지만 소속은 본사라 주로 재택근무하고 있습니다. 남친은 지방 초중고 대학교를 모두 그 지역에서 나왔으며 그 지역의 공단에 다니고 있습니다. 남친 쪽에서 해주신다는 집도 그 지역에 있는 집이었지만 저는 재택근무가 가능했기에 비록 친구들과 저희 부모님을 자주 만나는 것은 좀 어렵겠지만 그래도 처음부터 집을 가지고 결혼 생활을 시작할 수 있다는 점을 감사하게 생각했습니다. 양가 부모님과 상견례도 하고 결혼식장도 올해 10월에 잡아 모든 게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친과 밥을 먹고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갑자기 저에게 왜?
자기는 좋겠다.
무슨 말이야?
내가 얼마 전에 퐁퐁남이라는 걸 인터넷에서 봤는데 나랑 비슷한 것 같아서 하하.
퐁퐁남이란 단어를 몰랐던 저는 검색을 해보니 과거에 문란하게 놀았던 여자와 연애 경험은 없지만 능력 좋은 남자가 결혼하게 되면 그 남자를 퐁퐁남이라고 부른다고 하는 걸 보고 너무 어이없어서 지금 내가 과거에 문란하게 놀았고 능력도 없는 여자라고 얘기하는 거야?
자기는 외국에서 오래 생활을 했으니까 과거에 누굴 만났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그리고 나는 모아놓은 돈이 8천에 부모님이 4억 집을 해주시는데 자기는 7천에 결혼하는 거잖아.
이러면서 본인이 퐁퐁남인 것 같다고 말하는데 그 순간 몸에 피가 안 통하는 느낌이 들면서 정이 확 떨어지더군요. 바로 차를 세우라고 말한 뒤 나는 애초에 결혼할 생각이 없었다. 내 금전 상황이 부족했고 부모님께 손 벌리고 싶지 않아서 그랬던 거 잘 알 거다. 그런데 결혼을 결심한 이유는 이런 내 상황을 이해해주고 상관없다고 이야기해줘서 나는 그게 너무 고맙고 너가 나를 그만큼 좋아하고 아낀다고 생각해서였다. 그런데 지금 너가 들어보지도 못한 내 과거에 대해 지레짐작을 하며 결혼에 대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게 된 이상 나는 이 결혼 못한다고 하고 저는 택시 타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으로 가는 길에 얼마나 손이 떨리던지. 저 유학생활 하는 동안 남들처럼 연애는 했지만 절대 문란하게 생활하지 않았고 정말 공부도 열심히 하고 노력하며 살았습니다. 그리고 결혼한다고 했을 때 정말 기뻐하시고 축하해주신 부모님이 생각나 눈물이 나더라고요. 택시에서 한참을 울고 집에 들어왔을 때 부모님 얼굴을 마주하니 또 눈물이 왈칵 나와 그냥 결혼은 없던 거로 하기로 했다고, 이제껏 부딪혀온 점이 많았는데 그렇게 됐다고 펑펑 우니 부모님께서도 더 이상 묻지 않으시고 우리 딸이 그렇게 결정했다면 분명 이유가 있었던 거겠지 하며 그 후로는 일절 묻지도 않으세요. 전 남친은 그날부터 하루에도 수십 통씩 계속 전화해서 제가 핸드폰 번호를 바꾸니 집 앞에까지 찾아와 자기가 잘못했다며 실수로 그런 말을 했다며 미안하다고 하길래 나는 더 이상 할 말이 없으니 찾아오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 후로 저희 아빠께 전남친 아버님께서 몇 번 전화가 오는 듯 했으나 저희 아빠께서 우리 딸이 결정한 일이니 저희도 번복은 없다고 하셨고 지금은 이렇게 마무리된 상황입니다. 이 일을 겪고 나니 다시 누구를 만나기도 결혼을 꿈꾸기도 무서워졌습니다. 행여나 또 다시 결혼을 생각하게 된다면 상대방이 저렇게 생각하고 있을까봐 무섭습니다. 주변 친구들은 제가 자세한 이야기는 하지 않아서 내막을 몰라 남자는 남자로 있는 거라며 소개팅 시켜주겠다고 하지만 지금은 누구도 만나고 싶지 않습니다. 다시 정신 차리고 열심히 제 인생 살아봐야겠습니다.